연동의 별이 빛나는 밤에.
연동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박동진 집사님에 이어서 별이 빛나는 밤의 시간을 통해 여러분을 뵙게 된 경인구역 제일여전도의 민옥진 권사입니다. 어느 장소에서 인사드릴까 하다가 저희 집 마당에서 뵙기로 정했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 작고하신 김형태 목사님의 주례로 결혼을 하고 정문재 집사님을 따라 연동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구역 공부도 재미있었고 주일학교 봉사도 하며 즐겁게 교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사업이 모두 어려워지고, 어, 힘들어지면서 물질적으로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자녀의 질병에서 감당하기 힘든 문제들이 함께 몰려왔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겹치면서 도저히 헤어날 수 없이, 어, 움직일 수도 없을 것 같이 무엇에 꽁꽁 묶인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에는 악몽으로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제가 오늘 나눌 말씀은 그 시간을 어떤 말씀을 의지하고 지냈으며 그 시간이 지난 후 저희 신앙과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용기를 내어 말씀드리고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저는 마음이 약해서인지 새로운 문제와 변화를 만나면 늘 두려운 마음이 앞섭니다. 평소보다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민감한 시간을 보낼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상황으로나 그 깨닫는 지혜를 주시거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어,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때 제가 의지하고 지냈던 말씀은, 어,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 절.
두려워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옛날부터 너희에게 장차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지 않았느냐. 내가 미리 말하였다. 너희는 내 증인이다. 나밖에 다른 하나님이 또 있느냐. 나만이 유일한 반석이며 다른 반석은 없다. 이 말씀은 저에게 미래에 대한 소망과 큰 위로와 힘을 주었습니다. 두 번째, 저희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신 말씀은 여호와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나라와 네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준 땅으로 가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으므로 어, 틈새를 노리는 것 같은 사단을 결박하고 묶고 차단하는 기도를 예수 이름으로 많이 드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대하고는 문제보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자리를 돌아보며 떠나야 할 것들을 생각하고 정리하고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것은 여러분이 우리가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로 생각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복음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을 믿는 여러분 앞에서 힘있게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저는 얼마나 신기한지 갑자기 막힌 하수도가 펑 뚫리는 것 같고 한 대 머리를 맞은 듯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살으셔서 움직이시며 일하신다는 사실이 갑자기 어, 마른 뼈가 사-, 일어나는 것 같은 생명력을 경험했습니다. 그 많은 문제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전 영적으로 자라고 있음을 경험했고 그때 그 느낌은 아직도 생생하며 나의 신앙의 바탕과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이 살으셔서 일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자신이 속해 있음을 느끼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교회의 모든 생활이 달라지고 삶이 바뀌었을지라도 제가 경험한 두려워 말라, 떠나라 말씀을 받을 때 믿음 따라 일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기억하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저의 나눔의 시간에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마치는 인사를 드립니다. 샬롬.
다정스런 그대와 얘기 나누고 싶어요.
연동의 별이 빛나는 밤에.